아, 날 좋다. 아, 이제 시험 끝났네. 집 가서 게임이나 해야지. 부릉부릉! 어? 집까지 못 가겠는데? 아, 집 가고 싶은데 충전소 찾아야겠다. 아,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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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뿅! 뿅! 딸깍! 밥 먹자! 이제 뭐 없나? 으흠, 룰랄라. 뉴스나 볼까? 어? 테슬라 또 사고 났네. 민수는 브이아이 에코 서비스를 이용해 전기차를 충전하고 충전하는 동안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 브이아이 에코 서비스는 친환경 자동차의 충전소 및 주변 상권의 위치, 뉴스, 관련 정보, 커뮤니티 사이트 등 친환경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친환경 자동차와 함께라면 브이아이 에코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네, 육 조 네카라쿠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브이아이, 브이아이에코 서비스 발표자 융합보안학과 컴퓨터공학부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 일육학번 박준영입니다. 이 표지를 보면 저희 서비스가 어떠한 것을 제공하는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친환경 자동차를 위한 어플리케이션. 친환경 자동차라 하면 수소차, 전기차가 대표적으로 존재하는데 어떠한 서비스로 친환경 자동차를 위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저희 서비스가 어, 아, 저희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 이유를 밝히고 어떠한 기술을 사용하여 프로젝트에 접근하게 되었는지 밝히가, 밝히겠습니다. 이후 저희 서비스를 함께 확인해보고 어떠한 결과가 도출되었는지를 마지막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어, 때는 이천십육 년 발표자가 대학교 일 학년이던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길에는 흰색 번호판의 차들만 있고 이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천십육 년이 아니라 당장 이 년 전만 해도 흰색이 아닌 또 다른 색깔의 번호판이 보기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천이십일 년 길거리에서는 파란색의 번호판의 차들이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버스의 색깔도 파란색이 존재합니다. 이 파란색은 친환경 자동차를 의미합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자원이 부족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대처 방안으로 전기차, 수소차를 내놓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보시는 자료와 같이 전기차의 누적 등록수는 천만 대에 가까워지고 있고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에 포커싱하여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잘 나가는 친환경 자동차를 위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을까요? 첫째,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고 하지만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모든 차들이 친환경 자동차로 변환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고 환경오염은 계속될 것입니다. 둘째, 인지 및 정보의 부족입니다. 이 수업을 듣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전기차, 수소차가 무엇인지 뉴스 또는 주식을 통해 들으신 분들이 꽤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입니다. 어디서 사는지, 정책이 무엇인지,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는 대부분 알지 못합니다. 셋째, 지루한 대기 시간입니다. 전기차는 짧게는 이십 분, 길게는 한 시간 정도의 충전 시간을 가집니다. 보통 휘발유, 경유를 넣어본 사람들의 입장으로선 꽤나 긴 시간이라 생각됩니다. 저희 브이아이에코 서비스는 이러한 세 가지 이유를 보완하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를 위한 유익한 어플리케이션이 개발되어 사람들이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관심도를 증가시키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둘째, 친환경 자동차를 살 때 항상 궁금했던 것, 예를 들면 관련 뉴스, 그 다음에 정책, 요금, 충전 방법, 심지어 동호회 관련 카페 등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셋째, 아까 말했듯이 충전 시간이 짧지가 않습니다. 이 시간 동안 저희가 충전소 주변에 무엇이 존재하는지 인지할 수 있고 충전 시간 동안 효율적인 시간 소비를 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플이 존재하지 않을까요? 대부분 친환경 자동차 관련 서비스들은 내비게이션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충전소 위치를 알려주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전기차, 수소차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는 일일이 searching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내비게이션 제공을 해줄 뿐이지 주변 상권과 제휴 서비스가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브이아이에코 서비스는 이러한 것들을 보완해서 탄생하였습니다. 수소차, 전기차를 분리한 충전소 위치를 제공하고 충전할 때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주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친환경 자동차와 관련된 뉴스만 모아볼 수 있는 서비스와 친환경 자동차 관련 커뮤니티, 유튜브, 동호회, 에이에스 센터, 에스엔에스를 one click으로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희 팀은 크게 front, backend 두 분야로 나누어 최대한 협업의 stack과 가깝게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frontend에서는 React, TypeScript, Ant Design, 그리고 GitHub을 사용하여 개발을 하였습니다. Backend는 객체지향적인 개발을 위해 Spring Boot를 사용하였고 서버, W, 어, 서버와 데이터베이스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선택하였습니다. 또한 GitHub과 씨아이를 사용하여 자동 배포를 진행하였고 load balancing 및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위해 Nginx를 사용하여 개발자가 코드를 수정해도 자동 배포가 되는 서버를 구축하였습니다. 시스템 다이어그램은 두 가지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배포 과정입니다. 사용자는 front 배포 서버인 GitHub 페이지로 들어오고 요청이 있을 때마다 Nginx 웹서버를 통해 더블유에이에스로 들어오게 됩니다. 서버는 개발자가 GitHub을 통해 코드를 push하면 씨아이, 어, 에스쓰리 CodeDeploy를 통해 자동으로 이씨투 서버에 배포가 됩니다. 다음은 crawling 과정을 나타낸 다이어그램입니다. 방금 전 설명한 것과 비슷하고 포인트는 파이썬으로 crawling 스크립트를 작성하였고 어, 뉴스의 경우 이제 하루 단위로 데이터베이스에 자동 업데이트가 되는 것입니다. 전체 구성도입니다. 저희는 모바일과 웹 모두 사용할 수 있게 반응형 웹으로 디자인하였고 크게 위치 기반 서비스, 뉴스 제공 서비스, 관련 정보 서비스로 나누었습니다. 위치 기반 서비스는 충전소 위치, 편의시설 위치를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제공하였고 뉴스는 다양한 언론사를 crawling하여 제공합니다. 또한 관련 정보 서비스의 차량 모델은 네이버 차량의 정보를 crawling하여 제공하고 기타 차량 정보는 유명 사이트들을 직접 선별하여 제공합니다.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각 전략별로 핵심적인 부분만 보겠습니다. 우선 전기차 충전소는 공공 데이터 포탈의 에이피아이를 Spring Boot에서 데이터 가공 후 REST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하여 front에서 이를 사용하여 개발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데이터 가공이란 무엇이냐면 어, 공공 데이터 포탈에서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가 엑스엠엘 형태였고 그것을 JSON 포맷으로 바꿔 front로 뿌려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또한 front에서 직접적으로 공공 데이터 포탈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면 CORS 문제가 발생하여 이를 해결하기 위해 backend 단에서 받아 에이피아이를 새롭게 만들어 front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수소차 충전소도 비슷합니다. 다만 수소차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하지 않고 어, 엑셀 파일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공하여 직접 제공하였습니다. 주변 정보는 front에서 카카오 지도를 사용하여 제공하였습니다. 차량 모델과 뉴스는 파이썬으로 crawling된 데이터를 Spring Boot에서 REST 에이피아이를 만들어 제공하여 front에서 사용하였습니다. 이제 저희 서비스가 어떻게 생겼고 잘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후 시연 영상에서 다시 한번 보시게 될 것이지만 예습 차원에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모드 전환을 통해 전기차, 수소차를 분리하여 위치를 제공합니다. 주변에 있는 마커를 선택하면 정보를 볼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카카오 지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주변 정보는 편의점, 카페, 맛집을 보여주고 마커를 누르면 해당 정보를 제공하고 카카오 지도를 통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 정보입니다. 오른쪽 아래 모드 전환 탭을 사용하여 수소차 모델, 전기차 모델을 구분하여 볼 수 있고 원하는 차를 검색하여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친환경 자동차 관련 커뮤니티 제공 서비스입니다. 충전 방법, 충전 정보, 유튜브, 동호회, 에스엔에스 등 기타 유익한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스 탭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드 전환을 통해 수소차, 전기차 관련 뉴스를 나누어 볼 수 있고 키워드를 통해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이아이에코 개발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박민주, 아, 박민수, 엄희용, 조영준 학생이 frontend 개발을 맡아 진행하였고 박준영, 박현준 학생이 backend 개발을 맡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브이아이에코 서비스의 결과이자 새로운 시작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증가하고 있는 친환경 자동차 어, 사용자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즉, 발전 가능성과 시장성이 매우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무수한 확장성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제공, 친환경 자동차와 함께 성장하는 제휴 서비스, 인공지능을 통한 사용자 운전 성향 분석, 로그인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포인트 제공 및 또 다른 커뮤니티 사이트 제공 등 어, 사용자 중심의 많은 기능들을 제공하여 어, 친환경 자동차의 발전에 충분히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서비스는 아래 세 가지 가치에 중점을 두고 어, 개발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친환경 자동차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고 충전 시간에 대한 부담을 덜어줌과 동시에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치를 잊지 않고 꾸준하게 발전, 어, 꾸준하게 발전을 위해 노력한다면 진정한 for eco-friendly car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박민수 학생이 음, 발표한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사이트 접속 시 이제 위치 기반으로 이렇게 자기 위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검색을 통해 충전소 위치로 갈 수 있고 하단에 현, 어, 하단에 마커를 클릭하여 현 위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마커 클릭 시 이제 카카오 지도를 통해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 지도를 연계, 어, 카카오 지도와 연계가 되어 이제 해당 위치로 내비게이션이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아래 모드 전환을 통해 전기차와 수소차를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변 정보를 어, 충전 시간 동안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할 수 있게 주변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 모델을 볼 수 있고 이것도 모드 전환을 통해 수소차, 전기차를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정보 탭에서는 어, 유튜브, 그 다음에 전기차 관련, 수소차 관련 정보를 볼 수 있고 관련 동호회, 그 다음에 어, 에스엔에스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뉴스 탭에서는 어, 마찬가지로 모드 전환을 통해 전기차, 수소차를 나누어 볼 수 있고 검색을 통해 해당 키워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이 한 학기 동안 브이아이 에코 서비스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입니다. 제가 대표로 총평을 하자면 저희 팀은 불화가 한 번도 없이 매우 유연하게 잘 흘러갔습니다. 누구 한 명 빠지는 것 없이 프로젝트에 최선을 다했고 목표한 것을 백 퍼센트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특히 박민수 팀장이 그러한 것에서 중심이 되어 잘 이끌어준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물을 내기 위해 노력해준 팀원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팀 네카라쿠배의 발표자 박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